이 시간은 주향교회 김주향 목사님의 특송이 있겠습니다. 아, 워십이 있겠습니다.
내 손 들어 주님을 찬양 찬양해. 내 영혼의 찬양을 주께 드리리. 나의 주께 예배를 드리는 시간, 나의 영에 맑은 찬양을 드리리. 내 손 들어 주께 영광, 내 손 들어 주님을 찬양 찬양해. 내 영혼의 찬양을 주께 드리리. 나의 주께 기쁨을 드리는 시간, 나의 영에 맑은 새 노래 드리리. 내 손 들어 주께 영광. 내 손 들어 주님을 찬양 찬양해. 내 영혼의 찬양을 주께 드리리. 나의 주께 진실을 드리는 시간, 나의 영에 맑은 가슴을 드리리. 내 손 들어 주께 영광 내 손 들어 주께 감사 내 손 들어 주께 영광.
네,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는 우리를 대표해서 캐나다 만남의 기도회, 오랫동안 몇십 년 동안 만남의 기도회를 인도하시는 이혜숙 권사님께서 예배를 위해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환난과 시험을 통하여 우리의 믿음을 성장시켜 주시고 해산의 고통을 통하여 가난 복지에 들어가게 하시며 감사를 통하여 닫힌 문이 열려지게 하시고 회개를 통하여 서광이 비치게 하시고 새 일을 행하시며 천국의 열쇠를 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은 주님께서 귀히 쓰시는 마지막 때에 쓰시는 종을 이 자리에 보내시고 아버지님께서 기도의 용사들과 믿음의 대장부들과 하나님의 하늘 군대를 이 시간에 캐나다에 보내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할렐루야 아줌마를 통하여 영혼을 사랑함을 가르쳐 주시고 전도의 길을 가르쳐 주셨사오며 조용기 목사님을 통하여서는 땅끝까지 생명의 씨앗이 번지게 하시고 그것이 밑거름이 되게 하시며 세계 대한민국을 알리는 예수 소문이 널리 널리게 퍼지게 하시고 이 시간은 하나님께서 김록이 목사님을 통하여 가는 곳곳마다 성령의 임재와 하나님의 기름 부음과 불바다를 이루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핵무기와 핵폭탄을 사용하시오며 이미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신 바 영적 종합병원에 아버지 하나님께서 의료기를 다 주셨사오니 오늘 청진기를 통하여 아버지 하나님 우리들에게 진단과 처방과 치유가 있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캐나다 땅에 죽은 교회를 살려주시옵소서. 아버지, 병든 교회를 살려주시옵소서. 잠자는 영혼을 깨우소서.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세계를 통하여 조국을 비롯하여 큰 재앙이 몰려오고 있는 이때에 우리는 깨어서 경성하게 하시고 십자가를 바라보며 하나님 보혈의 능력을 의지하는 자마다 하나님 위기가 변하여 전화 이복이 되게 하시고 축복의 통로가 되어서 나눠주는 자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역사의 종말과 심은 대로 거두리라는 하나님의 말씀은 오늘도 어김없이 이루어지고 있사온데 과연 나는 무엇을 심어왔고 무엇을 심고 있으며 무엇을 심을 것인가 깊이 생각하는 이 시간이 되게 하시고 기도 쉬는 죄를 범치 않게 주시옵소서. 기도는 인간의 한계점을 넘어 위대한 능력의 기적을 산출하며 기도는 내게 목숨을 건 그리스도와의 결단인 줄 믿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기적의 씨앗을 심어 기적을 산출하는 자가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야 하나님 어린아이부터 어린애 이르기까지 기도 통장이 남아 날마다 올라가게 하시고 세계 만방국의 청소년들 자녀들에게 믿음을 유산으로 넘겨지게 하시고 천국과 지옥을 알게 하시며 기도가 최고의 무기요 최고의 재산이요 모든 것을 가진 자가 함께하는 축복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의 삶은 영원한 삶을 위한 준비 기간인 줄 믿사오니 천년만년 살 줄 아는 어리석은 부자가 없게 하시고 말씀과 기도가 생활화되게 하시고 예배의 목숨을 걸어 하나님 성령의 바람이 불게 하시고 생수가 넘쳐나게 하시고 이 비옥한 땅, 아버지 강팍한 이 땅 카나다 땅을 불쌍히 여겨주셔서 성령의 바람이 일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기도의 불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성령의 불길이 타오르게 하옵소서. 부흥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선교하는 개인과 가정, 교회, 나라와 민족만이 사는 줄 믿사오니 기도와 선교가 말씀이 함께하여 땅끝까지 가는 카나다 땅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조국을 통하여 하나님 영적인 것과 육적인 거부가 되고 모든 것이 수출하는 것이 되어서 우리 이 기도팀들 오늘로 아버 보내주신 아버지 하나님의 선교팀들을 통해서 땅끝까지 하나님 영광 홀로 받아 주시옵소서. 감사와 영광을 주님께 돌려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이 시간은 천안 은혜교회 오필남 목사님께서 나오셔서 간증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겠습니다.